네, 안녕하세요. 작가 반지상입니다. 네. 어제에 이어서 이 달리는 차 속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제 안전에 대해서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 느끼시는 분들이 있겠, 있을지 모르겠는데, 제가 어쨌든 이 운전할 때는 항상 그냥 옆에 있는 사람이랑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고, 제가 카메라를 안 봐요. 그래서 오로지 운전에만 집중하면서 그냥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렇게 뭐 걱정은 안 해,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저 많이 걱정해 주셔서 우선 감사하고, 항상 안전 운전하는 걸로 안전 운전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항상 앞만 보고 운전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래도 요새 뭔가 평일에 바쁘지 않으려고 퇴사를 한 건데 요새는 좀 바쁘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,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수업이 뭐 제가 맨날 당연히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수업을 하고 또 항상 글도 쓰려고 하고 책도 봐야 되고, 아니 뭐 누구나 마찬가지, 이건 굉장히 핑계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안 바쁜 사람이 없잖아요. 근데 아니 저도 요새 좀 바쁘다는 생각이 또 들어서 뭐 유튜브 촬영도 해야 되고, 또 이게 생각보다 제가 되게 뭐 허술하게 만들긴 하는데 유튜브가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들어요. 이것도 제가 한 네다섯 편을 찍고 찍고 편집하고 올리고 또 뭐 이 썸네일도 만들고 하는데 못해도 이, 이게 이, 삼 일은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<laughs> 제가 품질은 그렇게 좋진 않지만 시간은 생각보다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 촬영하는 거를 이왕이면 이게 또 따로 내서 시간을, 시간을 따로 내서 촬영을 하려고 하니까 뭔가 저도 제 안에서 부딪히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왕이면 또 빈 시간을 좀 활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늦은 시간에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찍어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막 제가 그렇게 바쁜 사람은 아닌데 예, 이렇게 하게 되네요. 그래도 이게 즐거워요. 예, 이게 즐거운 게 또 혼자 달리는 차 안에서 뭐 얼뚱말뚱 그냥 운전만 하면 이게 심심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오래된 친구를 옆에 태우고 그냥 간다고 생각을 하면서 혼자 말하면서 가니까 또 재밌는 부분이 분명히 많이 있어요. 사실 뭐 핑계를 아 뭐 바빠서 그렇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사실 제가 재밌어서 하는 거거든요.
근데 사람들은 다 이 본인의 존립하는 명분을, 아, 이게 뭐 존립이라는 단어가 되게 막 거창하네요. 막 그런 거보다 그냥 저는 사람들은 항상 행동하는 이유가 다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뭐 제가 이 영상을 찍는데 뭔가 핑계를 하나 잡아야 되잖아요. 어쩔 수 없이 나 사실 하는 거야. 내가 굳이 운전하면서까지 이렇게 할 게 아닌데 그냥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 라는 거를 항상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내가 이 행위를 하는데 마음이 좀 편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갖고 온 게, 아, 내가 요새 바쁘니까 어쩔 수 없이 차에서 내가 촬영을 하는 거다 라는 명분을 하나 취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경매를 하면서도 뭐 예전에 제가 책을 막 쓰려, 쓰고 막 원고도 보여줄 사람들한테, 아, 책이 어떠냐, 좀, 좀 첨삭할 거 있으면 좀 봐달라, 뭐 이렇게 사람들한테 말했을 때, 그리고 제 수강생분들도 종종 얘기하시는 분, 그리고 독자분들, 독자분들이나 수강생분들이 종종 얘기하시는 게, 야, 이, 이거 책이 빨리 절판됐으면 좋겠다, 뭐 솔직히 <laughs> 이런 얘기도 하시고, 뭐 처음에 제 원고를 보여드렸을 때 주변 그 그냥 반농담으로 뭐 말씀을 하셨겠지만, 아, 야, 이거 책이 난 솔직히 말해서 난 되게 너무 좋은 것 같은데, 솔직히 말하면 이게 책이 출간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신 분도 분명히 있거든요. 근데 그 뭐 사실 되게 기분 좋은 얘기죠. 왜냐면 그만큼 뭐 책이 좋았다고 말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괜히 또 제 자랑을 했네요. 그 왜 갑자기 이 얘기를 왜 또 제 깨알 홍보 제 <laughs> 책 자랑을 하냐면, 아니 그 제 차, 책 자랑하려고 한 건 아닌데, 어쨌든 그분들이 막, 야, 그럼 내가 한 이 책이 나오기 전에 몇 개월 정도 할 테니까 그 이후에 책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사실 뭐 수업 들으시는 분들도 그런 얘기를 종종 하세요. 아, 빨리 이거 책, 이거 뭐 당연히 농, 농담으로 하시는 얘기지만, 아, 이거 책 나만 봤으면 좋겠다. 그래, 내가 한 다섯 채, 열 채 되고 나서 뭐 선생님 수업도 잘 되고 막 책도 잘 팔리고 했으면 좋겠다, 뭐 이, 이런 얘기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, 되게 저는 감사한 얘기고 기분 좋은 얘기, 기분 좋은 말씀이라고 생각, 뭐, 뭐 얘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, 근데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그 뭐 제 책이 아, 안 나왔으면 좋겠다 했던 그 형도 제 주변 그 친한 형한테도 한번, 그 형이 제 책 나올 때 도움을 많이 줬거든요. 여러 가지로 이 일반 평범한 월급쟁이의 시야에서 또 첨삭을 또 많이 해줘가지고 그 형이 좀 저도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근데 그 형이 야, 그 책 좀 나중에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, 사실 그렇게 얘기를 해주신 분들이 결국에는 안 해요. 그러니까 꼭 안 하는 <laughs> 이게 그 형이 혹시라도 본다면 좀 오해를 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그거는 제가 생각할 때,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자기가 행동하는 데 이유를 다 갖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. 좀 얘기 비유가 좀 안 맞을 수도 있는데, 뭐 예를 들어 퇴사를 되게 하고 싶은 사람도 자기가 퇴사를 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명분을 항상 갖고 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 말이 꼭 퇴사를 해야 된다, 하지 말아야 된다, 자기만의 일을 꼭 해야 된다, 경매를 해야 된다, 뭐 그런 얘기가 아니고, 그게 좋던 나쁘던 어쨌든 본인만의 명분을 다 갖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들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가 회사를 다니고 있을 때도, 아, 나는 뭐 가족들, 뭐 꼭 내가 아니야. 사실 그 깊숙한 곳을 들어가 보면 다 본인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. 대다수 회사 다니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, 아, 나는 내 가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일을 하는 거야 라는 희생이라고 명분을 좀 갖고 오는 것 같은데, 사실 그 깊숙한 곳을 들여다보면 사실 본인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. 희생이 아니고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건 본인이 좋기 때문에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어쩌면 희생이라고 생각하는 거, 그거를 조금 더 들어가 보면 가족들에 대한 희생, 가족들한테 이렇게 경제적으로 안정을 줄 수 있는 거를 자기 본인은 좋은 거예요. 그게 제가 생각할 때. 그거를 희생이라고 제 굳이 명분을 갖고 올 필요 제 생각에는 없다고 생각해요. 사실 본인이 좋아서 하는 거예요. 회사 다니는 것도. 저도 이 촬영을 뭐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, 이 촬영은 첫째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다기보다 사실 다 저를 위해서. 뭐든지 사람들은 그런 명, 모르겠어요. 이게 좀 어려워, 제가 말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긴 한데, 음, 사실 그 깊숙한 곳에는 다 본인이 저는 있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